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라클쌤입니다. 5년차 디지털 노마드가 추천하는 집에서 하루에 30분만 투자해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부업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매대행인데요. 저는 영국, 한국, 튀르키예, 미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구매대행 일을 했었어요. 알리익스프레스나 큐텐 같은 사이트에서 아직 국내에 소개되지 않은 다양한 상품들을 직접 찾고 해당 제품을 실제로 구입해서 재고를 쌓아둘 필요 없이 다른 해외 제품 구매 사이트에 상품을 미리 업로드하고 가격을 설정해두면 고객들이 주문을 합니다. 이때 저는 알리익스프레스 사이트에서 다시 해당 고객이 남긴 개인정보를 통해 직접 물건을 구매한 고객의 주소로 상품을 발송하게 되고요. 이 방법으로 적게는 월 30만 원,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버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단순히 기존에 있는 상품을 소개하는 것뿐인데 이 일에 얼마나 큰 가치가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국내에서 손쉽게 살 수 없는 제품들을 해외 사이트에서 서칭해서 국내로 배송할 수 있도록 돕는 것에도 가치가 있다고 믿거든요. 당시 제가 활동했던 해외 제품 구매 사이트가 지금은 운영이 되고 있지 않지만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도 집에서 쉽게 도전해 보실 수 있고 휴대폰과 결제할 수 있는 카드만 있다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부업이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번역입니다. 외국어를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컴퓨터에 접속이 가능하시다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부업인데요. 요즘 AI 번역 검수 같은 부업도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우선 사람인에 들어가셔서 번역 재택근무로 검색하시면 이렇게 재택으로 할 수 있는 번역 일들이 많이 뜨는데요. 대부분 번역 일들은 정규직으로 진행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고 프로젝트 건당 비용을 지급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부업으로 하기에도 적합하고 집에서 컴퓨터만 있으면 쉽게 도전하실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께서 구사 가능한 언어에 대한 채용 공고를 보시고 지원하기를 누르시면 합격 후에 번역 일을 맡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영어나 튀르키예어 번역이 가능했고 제가 그 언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부업들을 찾아서 한 달에 많게는 700만 원까지 벌어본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도 하루 30분 투자로 이 부업 번역을 통해 한 달 30만 원은 충분히 버실 수 있으시니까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세 번째, 온라인 한국어 강사입니다. 저는 2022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플랫폼에서 온라인 한국어 강사로 일하고 있고요. 지난달 제 수익은 약 5,000달러입니다. 현재 기준 환율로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약 736만 원이 되겠네요. 온라인 한국어 강사는 한국어를 알고 있다면 누구나 하실 수 있고 대부분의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 없어도 쉽게 시작하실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부업보다 이 온라인 한국어 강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집에서 전 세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영어 말하기 연습도 함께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때에 따라서 중국어나 일본어로도 한국어를 가르치기 때문에 학생의 모국어를 연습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패시브 인컴을 버실 수 있는 기회도 얻으실 수 있어요. 온라인 한국어 강사를 누구나 시작하실 수 있지만 아무나 성공하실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온라인 한국어 강사로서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